출렁살 똥배 아저씨 간단 십 분 복근운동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런치예요. 무릎을 올려놓 세워서 누워있는 다음에 어, 가슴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하고서 앞으로 몸을 일으키는 그런 운동이죠. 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이게 저처럼 이제 배가 나오시는 분들은 처음에 정말로 쉽지 않은데, 저도 이제 꾸준하게 지금 구십 일이 넘었으니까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요 정도는 올라오는 것 같아요. 충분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근데 여기 운동할 때 여러분들 주의해야 할 점은 목에 너무 힘을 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에 힘을 주시 마시고 가슴을 들어 올린다. 가슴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운동. 다음 운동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팔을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어, 크런치 운동인데 여기서 마지막에 어, 엉덩이를 한 번 더 튕겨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드롭 해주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이 운동을 해주면 아랫뱃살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생각보다 어, 쉽지 않습니다. 저는 전문적인 트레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저처럼 뱃살 나오신 분들 저를 보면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보-, 보면, 어, 어떻게 보면 운동할 수 있는 마음도 생기고 힘도 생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배 많이 들어갔죠? 하나, 둘. 자, 그 다음 하는 운동은 다 계속 누워서, 누워서, 자, 일단은 십 초간 충분히 쉬어줄게요. 자, 크로스 크런치 하시고 드랍 터치라고 해서 톱 터치라고 해서, 자, 몸을 이렇게 세운 다음에 무릎과, 어, 팔꿈치를 닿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발과 손바닥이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쭉 한, 두 번씩 해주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점점 그 제 얼굴이, 어, 지금 하였다가 점점점 붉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땀도 나고, 그래서 매끌매끌 여기서 반짝거리는데 저기 다 이제, 이제 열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이게 충분히 쉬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힘들다고 어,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힘들어도 천천히 저와 박자를 같이 하지 않아도 돼, 좋아요. 그래서 충분히 쉬어주시고 충분히 천천히, 뭐 빨리 한다고 좋은 거 아니니까 천천히 그냥 꾸준하게 할 수 있게 어, 아, 하면서 너무 짜증이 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이 bicycle 클런, 크런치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 목을 계속 이제 들어, 이제 가슴을 들어주고 난 상태에서 발을 땅에 닿지 않고 계속 운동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갈수록 갈수록 힘들어요. 저는 이 운동을 지금 십 분짜리 운동을 쉬지 않고 계속 영상을 촬영하면서 편집 없이 노편집으로 쭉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힘들어도 하나, 둘, 하나, 둘. 발을 땅에 닿지 않고 가슴을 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힘들면 저도 조금 일찍 끝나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는 좀 앉아서, 이제 앉아서 할게요. 누워서 하는 거, 어, 옷이 자꾸 올라가요. 이제 옷이 이제 뱃살이 더, 좀 더 빠지면 되게 괜찮겠죠. 자, 무릎을 들어 올려준 상태에서 너, 너, 너키 킬업이라고 발을 들어 올려주면서 손뼉을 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 지쳐서 손뼉도 잘 안, 이게 배가 안 나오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배가 안 나오신 분들은 이게 달, 발도 잘 들어 올리고 손뼉도 이렇게 잘 부딪힐 수 있는데, 우리처럼 이제 배 나온 아저씨들은 사실 이 배 때문에 발도 더 높이 들기가 힘들고 손뼉치기도 더 힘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반쯤 누워 사십오 도 정도로 누웠다는 게 계속 배에 압박을 주는 거거든요. 이게 너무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힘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저 얼굴 얼마나 찡, <laughs> 얼마나 힘들어요. 예전에는 쉼 없이도 뭐도 했는데 이 누워서 하는 운동, 복, 누워서 하는 이 복근 운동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여러분들이 뭐 일주일에, 일주일 내내 쭉 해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시간이 짧아요. 그 다음에 누워서 트위스트, 러시안 트위스트라고 해요. 자, 무릎을 세운 다음에 팔을 양쪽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 운동, 몸을 비트는 운동인데, 이 운동도 보시면 지금까지 계속 서-, 앉아서, 누워서 앉아서 하는 운동. 그래서 이제 뱃살에 계속 이제 압력이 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비틀어주고 복근 코어에 이제 힘이 들어가고 양쪽 옆구리살을 비틀음으로 인해서 옆구리살이 빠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 자, 이 운동을 한 이 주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제가 이, 이번 하는 운동 중에 제일 어려워하는 운동인데 아, 다음 운동은 옆으로 누워서 플랭크 자세로, 옆으로 누워서 플랭크 자세. 지금 계속 다리가 잘 안 올라가죠. 플랭크 자세로 힙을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게 배가 <laughs> 출렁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그리고 이 왼팔은 또 많이 이제 오른팔에 비해서 약하다 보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제대로 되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도 힘을 내서 끝까지 끝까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좀 쉬었다가 하셔도 돼요. 하나 둘. 팔에 이 엄청나게 이 저도 이거 몇 번을 해봤는데 그냥 사이드 플랭크 같은 경우에 그렇게 힘든지는 몰랐는데 이 드랍은 요번에 어 몇 번째 하는 운동인데 어, 할 때마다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는 그런 운동인 것 같아요. 자, 이쪽, 어, 오른팔로 넘어가서 오른팔을 지탱을 하고 하는 운동, 이 부분 보시면 아까 왼팔로 버티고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죠. 이거는 뭐냐면 오른팔이 왼팔보다 아, 더 튼튼하기 <laughs> 때문에, 그리고 오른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하다 보면 양쪽이 다 똑같지가 않을 거예요, 저처럼. 그러니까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아, 자, 조금만 더 참고, 자, 조금만 더 참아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칠 분, 이제 팔 분, 이제 거의 다 가고 있어요. 조금만 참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한 두 개 정도 남았거든요. 두 개. 자, 지금은 이제 플랭크 자세, 플랭크 자세를 취해서, 플랭크 자세를 취한 다음에 힙을, 힙을 양쪽으로 이렇게 오른쪽 한번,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비틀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어에 힘도 들어가지만 양쪽의 옆구리살 이 부분도 비틀어 줌으로 인해서 운동 효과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냥 플랭크 자세보다는 한 단계 높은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뱃살이 나오신 분들은 배가 땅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십 초간 좀 쉬시고 숨 고르게 해주시고, 이제 다 왔어요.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마지막 하나니까 하나 최선을 다해서 한번 우리 파이팅 합시다. 짱구삼촌과 같이. 자, 플랭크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에서 knee kick을 하는 거예요. Knee kick을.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knee kick을 하면 발, 발, 무릎이, 무릎이 충분히 내 배를, 배를, 무릎으로 내 배를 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부-, 좋을 거예요. 저기 보시면 제 배도 출렁출렁 거리죠. 이게 왜냐, 무릎으로 제 배를 차, 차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무릎으로 배를 차준다 라고 생각하고 차면 돼요. 이게 차면 찰수록 배에 있는, 배에 있는 지방이 한 방울씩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고 힘차게 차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거의 다 와서 이제 지칠 거예요. 그리고 땀방울도 이게 뚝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 이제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몸을 운동을 했으니까 몸을 좀 풀어주시는 거예요. 몸 풀어 쭉 누워서 팔만, 팔만 쭉 펴가지고, 자, 요걸 사십오 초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의외로 어깨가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운동을 해주면 뭐가 좋냐면 허리가, 허리가 아프거나 이 그 복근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 허리가 많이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은 운동이라기보다는 스트레칭, 그러니까 허리에 무리가 간 부분들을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 운동이라기보다는 그냥, 어, 숨 고르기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힘드신 분들은 아, 저처럼 누워서 숨을 충분히, 충-, 충분히. 아, 그래서 이게 유산소 운동이구나 라고 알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운동을 이 주간 열심히 해주시고, 아, 하면 충분히 빠질 거예요. 감사합니다.